네, 포스코엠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포스코엠텍 주가가 어제 이제 십이일 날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오늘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면서 어, 십일월 달 이후에 전고점을 전부 돌파하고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저께까지는 매물대로 있던 육십이 평선과 이십이 평선이 돌파가 되어서 현재 모든 이평선 위에 캔들이 안착되어 있는 상황에서 모두 다가 수익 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로 정해야 될까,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 제일 상단 여기 보이시는 만 육천 원이 이십 선이기 때문에 여기 기준에서 어, 투자자라면 몇 프로 목표 수익률을 볼 것인가, 이게 핵심 포인트가 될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만 오천팔백 원인데요. 여기에서 프로테이지를 한번 그어볼게요. 지금 자리에서 약 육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고요. 여기 만 칠천 원이 왔을 때 십일 퍼센트예요. 그리고 여기 만 팔천 원이 왔을 때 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그러면 보통 현재 자리에서 목표 수익률을 어디까지 잡을 것이냐라고 하면은 대략 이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 잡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요. 무엇보다도 현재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던 만 팔천 원이 뭐가 있죠? 이 백이십이 평선 주봉이 형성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월봉도 한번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 월봉으로 보면은 정확하게 어때요? 지금 자리가 이렇게 구덩이를 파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전형적인 주가 급등이 나올 때 나오는 국자 패턴 모양을 가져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돌파가 되면은 강력한, 어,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인 북두칠성이라고도 하고 국자형 패턴을 완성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주가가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를 우리가, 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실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일월 칠일 날 저희 구독자님들하고는 매수 신호가 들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때 설명한 거 보면은 이미 고점 대비 여기 보시면 상승한 만큼 이미 하락이 나왔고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언급을 드리는데 그 부분 잠깐 보시죠. 사만 칠천 원에서 저점이 팔천 원인데 만 이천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운 조정이 나온 거예요. 근데 어때요, 여러분들? 주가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없죠. 바르게 얘기하면 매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의미로는 우리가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 내가 산 가격이 오지 않으면 절대 안 판다라는 뜻이죠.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 얘가 이만 원이 가든 이만 오천 원이 가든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얘네들은 팔 생각이 없. 그래서 이만 원이 되든 이만 오천 원이 되든 고점에 있는 투자자들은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커진다 라는 것이 핵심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를 주봉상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 박스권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별건 아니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 매집 가격은 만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라고 하면 지금 매집 가격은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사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벌어진 간격이 삼천 원이고 여기에서 벌어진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그 갭이 줄었다라는 거죠. 다른 의미에서는 더 이상 이 가격에서 물량을 매집할 수 없으니 가격을 좀 올려서 매집을 했던 거고, 여기에서 이십오 년도부터 이십육 년도까지 매집을 진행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강력한 한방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만 칠천팔백 원이 돌파되는 시점에 하단의 거래량처럼 어, 밀집된 거래량이 나와준다라면, 밀도 있는 거래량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추세 자체가 상당히 어, 급등 가능성이 농후한 포지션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 매수를 하셔도 되고, 결론은 지금 주가 자체가 이평선을 따라서 오르고 내림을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데, 이러한 추세의 흐름만 잘 타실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알찬 수익으로 이어갈 수가 있는데요. 어, 추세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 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현재 어, 포스코 엠텍이 상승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 포스코엠텍 하면은 여기 이제 아르헨티나 리튬 사업 본격화라고 써놨는데, 얘네 모스, 모기업 포스코홀딩스, 오늘 또 종목 포스코홀딩스도 들어가 있는데, 아르헨티나 옴브레 무에르토 염호 개발, 예, 이 수산화 리튬 단계가 가시화되면서 어, 계열사의 소재 물류 어, 시너지 기대감이 어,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 내에 있는 그 리튬 광산이 생산 중단이 되었다라고 해요. 대규모 리튬을 생산하는 국가가 중국인데 여기에서 생산 중단이 되니까 무엇이 되죠? 수급이 불균형해지면서 어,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고 어, 반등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 컨트롤을 하는 게 원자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어, 포스코엠텍하고 사실 관계가 없지만 원유 가격이 바닥이에요. 어, 원유 가격이 바닥일 때는 사우디나 어, 지금 이제 뭐 중동 이란 문제를 이제 미국이 개입했잖아요. 그런 이슈에 편승해서 어, 원자재 석유 가격 자체를 올릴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오펙에서 회의를 통해서 원유 생산량을 감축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원유 가격을 통제한다. 리튬을 통제하듯이. 그래서 원유 이티에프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어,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너무나 매력적인 자리예요. 그래서 앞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죠. 포스코엠텍이 됐든 디엑스가 됐든 홀딩스가 됐든 포스코 시리즈 한 종목 정도 가져가시는 거는 포트폴리오 구성에 상당히 괜찮다. 뭐가 먼저 올라가고 어떤 게 더 많이 올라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이 포스코엠텍은 제가 봤을 때 현재 포스코 시리즈 종목 중에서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에요. 어, 주식 좀 오래 해보신 분들은 지금 이 모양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정말 잘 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패턴 자체가 급등이 나올 때 나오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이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아, 포스코엠텍 기관이 매집을 아주 기가 막히게 했구나. 더군다나 이평선의 이 비중 차이도 와 너무나 완벽한 거예요. 그래서 조만간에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중에 하나가 아, 포스코엠텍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종목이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봤을 때 일 차 저항은 어디가 될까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만 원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만 원 여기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 욕심을 내보면은 삼만 원까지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에는 어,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을 돌파하고 삼만 원까지도 어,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포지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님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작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 어, 특별한 건 아니지만 저희가 포스코엠텍 매수하고 매도할 때 어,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자 타점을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혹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구독 옆에 여기 보이시는 상담 같이 남겨주시면 개인 보유 종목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포스코엠텍 브리핑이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